다다려 요즘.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경부고속도로 우리 대한민국의 중심 서울을 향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북한에서 보통 신발을 타고 다닌다 하게 되면 천천히 걸어다니는 <laughs> 현실을 말합니다. 그런데 이 아스팔트 콘크리트 바닥에서 바퀴를 무려 네 개씩이나 달고도 이렇게 기어가고 있는 현타가와서 공연을 갔다 오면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의견이 없지 말입니다. 요거 한번 열어주시라요.
없습니다.
네.
아니 의견이 많아 힘들어.
너무 천천히 걷기 때문에 제가 우리 민주의 호두까기 씨 앞으로 얼굴을 쏙 내밀라요. 그 정말 날렵한 저 자본주의 얼굴. <laughs> 언니, 우리 그 약에 대해서 우리 대한민국은 의료 시스템이 얼마나 좋습니까? 근데 약에 대해서 좀 얘기 좀 하는 게 어떻습니까?
음.
좋습니다.
감기엔 아스피린, 소화불량엔 코니산, 결핵엔 이선이찐 마이시린 페니실린. 불어라 이어서 동무.
아니, 난, 난 모르겠는데. 자, 아직까지
설사엔 테라미친, 감기엔 코트리목사졸.
역시 민주씨. 그 다음에
아니 뭐야, 전이가 다 불러가지고. 책이 받았을 땐 소다. 소다 약 아니야. 소다 약이야?
모르핀하고 디아제판. 어?
디아제팜. 디아제팜 어디다 쓰는지 그 내용은 잘 모르겠어.
그저 아플 때 쓰는 거 이게 정, 진통 아니에요?
그 진통제로 알고 있습니다.
진통제야, 괜찮.
파라티부시엔 테라미찐인 것 같아.
응, 응.
응, 응.
파라티부시엔 신토미찐인가 테라미찐인가.
아니야, 좀 내가 설사에도 테라미신 먹어.
응.
그러니까 진통만 뭐 그런 거 같아.
처방은 때라미찐. 자, 그래서 얘기를 할 건데요. 약에 대해서 가정에서 혹시 아팠던 사례를 한번 얘기를 할 수 있습니까?
네.
민주 씨부터.
저는 음 북한에 있, 예, <clears throat> 북한에 있을 때
어, 이거?
앞으로 벌써 나와서 얘기하라고. 그거 진짜 자본주의 좀 날렵한 얼굴을, 그죠? 그죠?
아니야, 지금 저거 뭐가 그 자다가 화장이 여기 다 지워졌어요.
상태가 너무 멀쩡한데요?
여기 다 퍼져가지고.
안 알려요, 하나도. 그래도 반짝반짝합니다.
음.
걔네 예뻐.
어.
아, 제가 북한에 있을 때요, 감기에 많이 걸려가지고 제가 기관지염까지 올 정도로 감기가 심하게 걸렸었거든요. 그래서 그 기관지염을 거치겠다고 페니실린을 엄청 맞아서요.
기용 휴게소예요?
페니실린을 맞으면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음.
엉덩이가 너무 아파가지고요, 다리를 쩔뚝쩔뚝하고 걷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른 다리를 쩔뚝쩔뚝하고 걸으면서 학교를 갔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제가 제 엉덩이에는 그냥 페니실린 그 바늘짜리가 따닥따닥따닥따닥따닥따닥 이렇게 나셨던 적이 있습니다.
자, 지금도 있습니까, 그게?
없습니다.
아, 대한민국에 와서 그 저 엉덩이 성형을 또 맡겼습니까?
예, 껍데기 쫙 벗겨내고 거기다가 예, 이거 <laughs> 노출다리 살을 싹 갖다 붙였습니다.
<laughs> 어머나, 역시 한국은 정말 너무 위대합니다.
<laughs>
예. 자, 우리 송지영 선배님은 혹시 그 북조선에 있을 때 그런 이제 그 가족에서 뭐 병간호를 했던가 요런 그 약과 관련돼 가지고 있습니까?
네.
그냥 그저 석도전 털격대에 나갔던 저희 맏오빠가 말입니다. 파라티부스에 그만 걸려가지고 집으로 오지 않았겠습니까?
그 앞에, 앞에만 주시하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옆모습이 너무 아름답습니다. 예.
그래서 어떡하겠습니까? 파라티부스는 그때 북쪽에서는 약이 없었습니다. 뭐 유엔에서 들어왔다는 약은 저희 집엔 차려지지 않았으니까요. 그래서 시장에 나가서 신터미친과 테라미친을 그냥 가득 사왔습니다. 그런데 그 약을 먹어도 저희 오빠의 열이 사십 도에서 떨어지질 않는 겁니다. 너무도 신기하고 이상해서 그 약을 분석해봤더니 아니 글쎄 그 약이 밀가루로 빚은 거짓말 약이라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너무 그, 너무너무 열받아가지고 그냥 장마당으로 뛰어갔더니 신터미친과 테라미친을 팔던 할머니가 싹 사라지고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신터미친과 테라미친을 사러 제가 청진까지 쪽제비 서구를 뚫고 나가는 우리는 배낭 달리기 이것도 해봤답니다. 이상입니다.
야, 저 가족을 살리기 위해서 저렇게 정말 불사조같이 자신의 몸을 희생을 하면서 요 사례도 또 기똥차게도 이제 감동의 스토리인데 어째 그렇게 얄밉게 얘기를 하나요?
죄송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목소리가 가버렸습니다.
네, 맛이 가버렸습니다. 저도 사실 저는 우, 제가 중학교 삼 학년 때 엄마가 아팠었어요. 사실 저는 엄마가 아팠던 사실이 있는데 혹시 등창이라고 아나요? 등창.
어머,
예. 저 등창이 났는데
세조가 걸렸던 병이지 않습니까?
그 진짜 그야말로 그건 막 그 문둥병처럼 그 약이 없는 것 같더라고요, 언니.
그쵸?
그 귀한 그 거즈 그런 것도 없어가지고 식염수를 제가 직접 끓여가지고 엄마가 그 등창이 났었는데 그 크기가 얼마나 했냐면요. 오른쪽 어깨 밑에 담배깍 하나가 들락날락 할 정도로 그렇게 됐어요.
어머,
어, 그렇게 커져가지고. 그다음에 그게 이제 그 옆구리로 막 우비면서 이게 막 진물이 나고 종양이 막 퍼지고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엄마를 제가 삼 개월 동안 간호를 했던 적이 있어요. 진짜 학교 갔다 오게 되면 학교 갔다가도 학교가 지금 엎어지면 코 닿을 때예요. 그래서 맨날 이제 그때는 진짜 어
효녀 심청이 났구만.
진짜 제가 그때 거의 맨날 울면서 살았거든요. 엄마가 없으면 안 되잖아요. 예, 그래서 진짜 막 맨날 울면서 다녔어요, 그때는.
그치.
그래서 엄마를 간호하기 위해서 뭐, 자, 언니.
나 명태죠.
아, 저 정말 중요 발언을 하는데 또 명태를.
명태 주라.
자, 언니.
입성차는 게 제일 중요해.
언니 한 삽씩 퍼놓으셔.
목적, 목적.
우리 엄마는 그때 이제 이렇게, 이렇게 서기, 서기만 하면요. 고름하고 피가 같이 줄줄 흘러내렸어요.
야, 심했구나.
그래서 어. 나는 그걸 봤을 때 엄마의 어깨가 없어질 줄 알았어, 그때 진짜. 어.
어머머머머머.
이제 지금도 이제 상상하기 싫었던 일인데 지금 약 그 생각이 나서 갑자기 또 갑자기 문득 떠오르네요. 이게 이제 제가 수십 년 동안 잊고 살은 이야-, 얘기인데
그러면 그럼 등창이 났을 때는 뭐를 고치죠? 조선 고약?
조선 고약이라는 게 있었는데 그때 당시 감기고약도 나오고 막 그랬었어요. 까만 요렇게 요만한 그 병뚜껑만한 이런 게 나왔는데 그거 가지고는 어방도 없어요.
음,
진짜 작은 바켓으로 이제 거즈를 하나씩 다 들어가요. 그게 이렇게 닦아내고 그다음에 이제 새살을 그어내려면 거기다 거즈를 또 붙여놔야 돼요.
어메, 어메,
그리고 엄마한테 그 페니실린, 페니실린을 갖다 이렇게 주사를 놔야 되잖아요.
아우,
네, 그래서 이제 그 주사를 놔야 되는데 그 맨날 병원을 찾아가는 것도 민폐였어요, 솔직히. 그리고 엄마는 병원을 가지 않고 엄마가 혼자 놓겠다고.
그렇지.
그래서 제가 그때부터 엄마의 엉덩이에 주사를 맨날 놔주고 막 그랬거든요.
아유, 간호사가 됐네.
네, 그래서 이제 엄마 혈관에다가도 그 주사기를 이제 찔러주고 그 맨날 울면서.
어머,
근데 그 낫질 않더라고요, 그때 보니까. 그 진짜 나중에는 이게 진짜 잘라냈어, 그거를.
내가 웬만한 간호사들보다는 혈관 잘 찾겠다.
음. 잘 찾죠. 정말 이 혈관이 약간 살짝 씹힐 줄이 나도 진짜 탁 때려가지고 탁 치고 진짜 이제 찾아내요, 제가. 예리합니다, 그건 또. 그래서 엄마 그 혈관도 또 나중에는 이제 손등, 손목, 그 이게 팔 굽히는 자리, 여기도 찾지 못, 이게 찌를 자리가 더 없더라고요. 엉덩이는 맨날 삼 개월 동안 찌르다 보니까 그게 다 돌덩어 차돌로 변하더라고요.
성한 데가 없구나.
예, 성한 것이 없었는데 엄마는 그 속에서도 아버지를 챙겨주느라고. 아, 내가 그렇게 하는데도 엄마는 아버지를, 언니, <laughs> 이 판만 또 갈아 떠주는 거야.
역시 우리
근데 우리 아버지는 아, 눈치 대가리 없이고 이 팝을 그저 땅딱 앉아가지고 버-, 그,
아이고 남기지도 않고 드셨어?
아, 나 진짜 그때 너무 힘들었어요, 사실 그때. 음. 북한의 의, 의료 시술이, 의료 시스템이 정말 얼마나 그런지 그때 당시 난 그 갔는데도 내가 이렇게 해주는 것보다도 못하게 막 그랬었어요, 사실. 그래서 그 너덜너덜했던 그 등창이 막 욕창으로 변하게 되면 그게 완전 살을 잘라내야 되고 이렇게 어깨를 이렇게 뼈로 다치게 되면 그 다 드러내야 된다 그래가지고 엄청 힘들었댔어요, 난 그때 진짜. 그랬던 경험이 있어요.
아유, 진짜 가슴 아픈 추억이다.
응. 그랬었습니다, 사실. 근데 그때 모르핀이 엄청나게 비쌌어요. 이 모르핀이 정말 어, 한간에서 암시장에서나 살 수 있고 이제 병원에 가서 큰 진단을 받아가지고 이제 진단서 작성하고 뭐 이거 아무튼 많아요. 이 남이나 북이나 형식과 틀이라는 게 정말 이렇게 그렇게 하다가 사람 목숨도 파리 목숨 돼버려요. 그러니까 또 다르, 다르잖아요, 이게.
한국에 그냥 다.
아, 너무.
그치. 아, 한국에 그러니까 약이 너무 많아가지고 어떤 약을 써야 될지 그게 또 고민이더라고.
네.
내가 생각해보니까. 아, 뭐,
자, 우리 순경 언니는 할 말이 없습니까?
난 없어. 우리 아버지는 제약공장 지배인 했는데
예.
어머나.
용신안만 만들었어.
영신아.
어머나, 영신안.
응.
영신안은 뭐 할 때 먹는 거예요?
저 소화제.
소화제야.
아, 소화제.
응.
언니, 언니는 정말 소화제를 많이 먹어야 되겠다, 그치?
간에 좋아, 간.
응.
나는
소화제를 달고 살았지, 언니?
아니지. 우리 아빠가 또 동의과 의사였잖아요.
어머나.
엄마.
고려 동의하고 의사였네.
우리 아버지 김영직군이 대학 나와가지고 동, 원래 동의학 전공하다가 그래서 그 천리마 제강소에서 그 진료소에서 동의학 의사 하다가 제공장 지배인으로 갔는데 이 아프고 이러면 이제 우리 아버지가 자기도 혼자서 침을 놓고 나도 이제 침 놔주고 뭐 이렇게 그 뭐라 하니?
어메. 어메. 어. 음.
그러니까 우리는 많이 먹으면 이렇게 체하잖아요.
음.
아.
그러면 이제 그때 이제 어 거기다 우리 아버지가 이제 침 세 대를 딱딱딱 놔주고 그 뭐 용신안 만들고 뭐 그냥 난 용신안밖에 생각나는 게 없어가지고 그 용신안 냄새가 엄청 한약 냄새.
명치끝. 어머. 대단하시네.
음.
용신안이 한약으로 만드나 봐요. 그 한약 냄새가 엄청 나던데.
거기 세신이라는 약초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그래.
응.
세신이라는 약초.
어.
하면은, 그 체하면은, 그러니까 체하면은, 그, 체한 걸 오래 두면,
어.
나, 어, 어, 응.
오래 가지고 있으면요. 눈이 그 눈 알, 그러니까 눈 안에 그 흰자위가 노래진대요. 그게 황달이라고 하네요. 그 황달이 끼면은 간이 이미 못 숙여진 거죠.
간.
그러니까 간이 지금, 그러니까 어, 간이 병 들어가기 시작하는 그게 황달이 첫 창기에 나타나거든요.
간이 병들은 거지.
그래서 간염이 오다가 그 간염이 이제 그 딱딱해지는 거 뭐 뭐라 그러지? 간이?
간경변.
간 병변.
어, 간 경화가 와가지고 이제 그 이제 뭐 진짜 거칠 수 없는 병까지 이르게 되는데 용신하루를 그거 거쳤어요.
어메.
언니, 저 언니네 아버지가 만들어 온 거야, 그다.
용신화를, 예, 이거 순경 씨 아버님께서 만든 그 용신화를 일 년을 먹고
어.
어.
황달을 거쳤어요.
어.
눈에 흰자위, 눈에 그 눈 흰자위가 노랗게 떴었는데 그게 쫙 하얘지면서 건강한 사람이 됐어요. 용신환이 그렇게 좋아요. 북한이 용신환이.
어.
예, 그 용신환이 간을 또 좋, 좋게 해요.
어.
어.
자, 북한의 약이 그럼 어떤 어떤 것들이 있나요? 약 이름 좀 한번 쭉 대봐 주세요. 우리 지영 선배님부터.
잘 모르겠는데 신터미찐, 때라미찐, 깔잭스.
예. 깔잭스는 뭐 하는 군데 쓰는 거예요?
<laughs> 아니 이, 이름은 있는데 그것도 뭐,
감기 이거 해열제야, 해열제.
아.
뭐 열날 때 먹는 거.
응.
자, 그리고 민주님.
좀 써요 깔잭스가.
민주씨, 뭐가 있어요?
어, 코트리목사졸, 그리고 어, 코트리목사졸이라고 하거든요. 어, 메트로디아졸, 코트리목사졸, 그리고 음, 아스피린, 음, 그러면
아, 아, 이, 이.
어, 이선이진, 뭐 이선이진, 어, 테라미, 아, 페니실린, 뭐 페니실린, 어, 마, 마이실린, <laughs> 뭐, <laughs> 아, 그거밖에 모르겠다.
이선희 찐? 찐?
<laughs> 약이 뭐 별로 없어요.
어, 난 약 이름을 아예 몰라요. 왜냐면
권위산, 권위산,
응, 나도 몰라. 나도 약 이름 하나도 몰라.
권위하는 산이야.
권위산.
사실 나는 언니 진짜 우리 집안에는 엄마가 제일 그렇게 크게 아파댔어. 그리고 그거 내놓고 나는 그 약을 감...
캄파. 심장이 나쁠 땐 캄파 한 대씩 넣잖아. 캄파.
이거 캄파 비싸지 않았어요?
응.
약 한 대 오백 원 냈지 않았어?
아,
글쎄, 캄파가 비쌌어.
아유, 만만하면 북한에서는 쌀을 퍼다가 또 해결을 할 수 있는 이런 것들. 한국에 와서는 널리고 널리지 않았습니까? 가게 되면 처방전 떼어주고 그냥 의료보험이 이렇게 또 잘 되어 있고, 아, 실손보험만 하나만 해놔도 이게 얼마나. 근데 이제 보험을 나는 뭐 써보지를 못해가지고 정말 대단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느덧 우리가 이렇게 말잡담을 하는 기간에 길이 그저 빵 뚫렸습니다.
달리자 달리자 나의 자동차.
여러분 이걸 실시간이라 생각하고 보십시오. 오늘 저녁도 아름다운 밤이 되기를 기원해 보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또 만나요.